오늘 소개할 인물은 파천신군의 4명의 제자 중에 한 명인 막사평입니다. 일부 85화 마지막에 금적왕 기영과 강룡의 결투가 끝난 후 가면을 쓰고 등장하면서 신비감을 주었습니다. 금적왕 기영, 제량왕 환사, 흑룡왕 혈비가 벼로를 추가로 달고 있는 것을 볼 때 막사평 역시 무슨 무슨 왕이라는 벼로가 있었을 것으로 추정하는 게 자연스러운데 안타깝게도 너무 일찍 사망을 해서 들어볼 수가 없었습니다. 막사평은 2부 시작과 함께 등장합니다. 1부 마지막 강룡이 기영과의 결투 이후 만두집으로 돌아가서 배달을 하고 지내고 있었고 우복형과 만나기로 했지만 나타나지 않자 우복형 집에 만두를 갖고 온 강룡. 우복형의 가족들이 보이지 않자 만두만 놓고 가게 되는데 못 보던 이상한 가면 하나가 놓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황령사로 만두를 배달 갔지만 큰 스님 또한 보이지 않고 가려는 순간 똑같은 가면이 보입니다. 또 다른 단골 왕 한어머니 집에도 배달을 가지만 사람은 없고 가면만 보입니다. 지속 가면을 보여주면서 가면을 쓴 막사평이 등장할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그 순간 누군가가 자신을 지켜보고 있는 것을 느낀 강룡. 그리고 그 순간 예린이도 비둘기로부터 사람들이 사라진 상황을 듣고 있었습니다. 송혜리는 수상한 자들이 사람들을 사라지게 한 것을 비둘기들에게 들어 이미 알고 있었으나 그들도 이미 송혜리는 정체가 용안을 소유한 성신천녀의 딸인 것까지 알고 있었습니다. 그 시각 용이는 자신을 미행하는 사람을 붙잡았고 그녀가 일부 3화에 등장했던 요화단주 흥란임을 알아차리지 못하는 용이. 흥란은 용이를 좋아하고 있는 엉뚱한 캐릭터이지요. 용이가 추궁하는 과정에서 정체를 묻는 당신이라는 말을 여보 당신으로 착각하는 그녀는 정말 엉뚱하지만 귀엽습니다. 그녀의 동생들이 용이가 일하는 삼거리 객점에 수상한 자들이 들어갔다고 알려줍니다.
납치당한 사람들을 찾기 위해 수상한 자들을 추적하고 그들과 결투를 하는데 싸운 상대가 우복형과 진가령이었습니다. 가면을 쓴 자들이 막사평의 부하들이라고 생각했는데 의외의 인물들이 등장해서 저도 깜짝 놀랐던 장면입니다. 결투 중에 용이는 파천신공 중 묵륜공을 시전하였고 멀리서 지켜보던 막사평은 그것을 보고 바로 알아차립니다. 하지만 강력한 기에 의해 묵륜공은 사라지게 됩니다. 강력한 기의 주인공은 바로 백마국의 국주이자 백옥무제라는 별호를 가진 진가령이었습니다. 구이의 외손녀답게 엄청난 수준의 무공 실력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강룡이 쓰러질 수준의 고수는 아니었기에 다소 의아한 장면이었습니다. 쓰러진 강룡을 데리고 막사평에게 데리고 가고 거기서 진가령의 어머니가 인질로 잡혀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약속을 지키지 않자 진가령과의 결투가 시작되고 막사평의 부하인 거대한 괴인이 나타나서 공격을 하게 됩니다. 괴인은 무공이 강하지 않지만 죽기 전에 폭발을 하게 되는데 그들의 몸속에는 고라는 맹독성벌레가 기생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무공이 강한 우복과 진가령이 괴인들을 제압하게 됩니다. 그들을 제압한 순간 갑자기 등장한 한 여인. 그는 바로 진가령의 어머니이자 구무림 12존자 중 한 명인 구이의 딸이었습니다. 이미 고에게 점령당한 진가령의 어머니는 진가령을 공격하고 진가령은 어머니를 공격할 수 없어 누군가에게 분하지만 넘긴다 라고 말합니다. 그 순간 멀리서 웅기조식을 하던 용이가 나타나고 막사평을 공격합니다. 막사평은 젖비린내 나는 놈이라고 하지만 강룡의 공격에 수세에 몰리게 됩니다. 하지만 뛰어난 방어력을 보여주는데 거기서 등장한 신물 교룡검, 모든 외부 공격을 무로 돌리는 무림 최고의 신물이라고 합니다. 방어만 하는 것이 아니라 채찍으로 공격을 해서 강룡에게 상처를 입힙니다. 그리고 금적왕 기영과의 싸움에서 파천신공이 통하지 않았음을 증명했다는 막사평은 자신만만해합니다. 하지만 강룡은 그 순간 사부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타고난 무골로 좀 더 수련에 정진했다면 파천문의 후계자도 가능했을지 모르나 잡술과 편법에 심취했다는 얘기였죠.
막사평은 강룡에게서 파천신군의 모습이 떠오르며 분노하고 이어서 강룡은 검을 들고 공격합니다. 얼굴을 공격해도 교룡갑이 감싸주고 막사평은 강룡이 오히려 귀영보다 한 수 아래라고 생각합니다. 강룡은 검으로 회전을 시키면서 막사평에게 타격을 주려고 합니다. 하지만 교룡갑을 뚫지를 못하고 막사평은 강룡을 도발합니다. 강룡은 당황하지 않고 오히려 막사평에게 파천신공에 대해 모른다며 파천신공의 기본인 파천투세격으로 공격합니다. 그 순간 교룡갑은 너무 쉽게 뚫려버리고 기본 초식의 교룡갑이 뚫리고 타격을 받은 막사평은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고 강룡은 막사평에게 치명타를 날립니다. 하지만 신물인 교룡갑이 막사평을 치유하고 싸움은 지금부터라며 공격을 하죠. 하지만 강룡의 강력한 대공에 일어나지도 못하는 막사평. 사패천도 이 정도는 아니었다고 말하는 그에게 강룡은 사패천은 훨씬 강했다고 얘기해줍니다. 막사평은 파천신군이 과거에 무고한 학살을 했다고 얘기하고 강룡이 멈칫한 순간 기습을 합니다. 하지만 기습을 막아낸 강룡은 거짓말이라면서 막사평을 한순간에 없애버립니다. 막사평의 최후의 순간 교룡갑이 강룡을 감싸고 파천신군이 학살했던 과거의 기억을 보여줍니다. 교룡갑을 조종하여 강룡을 잡으려는 또 한 명의 제자 환사의 도술이 용안을 가진 송해일에 의해 방해를 받고 강룡은 교룡갑을 탈출합니다. 송해일에 의해 정신을 차린 강룡은 사부의 과거에 대해서 말하는 막사평의 기억을 듣고 혼란스러워하고 이를 벗어나기 위해 엄청난 기를 분출시키며 마무리됩니다. 하지만 막사평의 죽음의 순간 나타난 제령왕 환사, 그도 파천신군의 또 다른 제자이면서 교룡갑을 통해서 강룡을 잡으려고 했던 수수께끼의 인물입니다. 누군가 무존께서 찾으신다고 하면서 마무리를 하게 되는데 무존은 첫 번째 제자인 흑룡왕 혈비를 말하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막사평은 허무하게 죽어버려 파천문 4인방 중에 최약체로 확인되었던 허무한 결말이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